평일 퇴근 시간이랑 겹치니 아주 살벌하군요. 지금 마감이 지금 십삼 분 남았는데
한참 남았지.
마감한다, 마감한다.
그 랜덤 박스 같은 거. 랜덤
맥시멀리스트 와이프 남편의 숙명.
무슨 맛이 나올지 모르는.
홀려 여기 있어.
맛있게 드세요.
네.
디스크 걸린 사람 같아. 필수템 진짜. 이거 없으면 죽어.
까지 한 십 분, 십오 분 걸린다는데.
가깝네.
응. 완전 편하게 도착.
그러니까.
뭐야 갑자기 사.
따라따라따따. 오, 대박 좋은데?
좋다고?
응.
들어가, 들어가. 뭘 대박 좋아.
오, 완전 괜찮은데 왜?
어? 뭐야 이거 갑자기 옆방이랑 이어지는데?
진짜?
뭐 이거? 첫날의 축배를 들어볼까?
오늘 재밌게 놀다 갑시다. 네.
케케 짠.
짠. 와, 펍에서 뭔가.
어, 생각보다 이거 어떻게.
뭐 어때? 헐 대박.
와, 아침 안 먹는다고?
이, 이거 카, 사진으로 보내줘야겠다. 빨리 내려오라고.
그냥 보고.
그러니까 내려오라고 해야 될 것 같아. 생각보다 굉장히 본격적인데?
그러니까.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그러니까 그냥 대충 때우는 느낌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네.
어. 음. 본격적으로 먹어야 될 것 같은 조식.
혹시 모르잖아요.
이 정도는 아니, 아니지 않나?
그러니까 안정감 있는데? 근데 속도를 막 내지 않는 것 같아.
저 관람차도 있네.
어, 그러네? 원래 있었나, 저게?
뭐 하세요?
팔 점 오 점 드렸습니다. 그랩 기사님.
왜 오 점 주셨죠?
불편함이 없었어요.
가자 가자. 와, 이거 차 이쁘다.
이거?
어.
아까 내가 아까 알려줘가지고.
아, 진짜? 이거네.
그러니까 여기 이 가격인 거.
응. 내가 또 인트로 장인.
다른 데서 프루츠 사는 건가?
어디? 어, 맞아. 근데 여기서 저 옷, 옷 위주로.
수선화로.
까먹었어, 수선한 옷.
나중에 해.
이거 어때? 핑크.
그냥 뭐 나는 잘 몰라서.
오, 죽는다. 컬러를 봐주세요.
컬러 괜찮은 것 같아. 봐봐, 작잖아.
그 라지의 느낌이 아니야. <laughs> 왜 차이가 없는 데가 개웃겨.
그냥, 그냥.
이게, 이게 small이네, small.
Small, small. This is small.
이거
개웃기네. 능욕만 당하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나 라지를 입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 라지를 저렇게 막 키우면 이상하지.
뭐 아무리 살이 쪘다지만.
Large, large.
Large hay là X?
Large, large. 응.
이거 X large.
음, not next large.
Large, large.
Large.
이게 large.
이 남자들의 삶이다. 여자들의 삶. <laughs> 처제 여보 행복해? <laughs>
대적하는 신흥 강자래. 부티크.
다 밖에 앉아있네.
여기다.
어. 여긴 그대로인 것 같아.
그니까.
콩카페입니다.
어차피 깔 거니까.
괜찮은데?
나도 사갈까? 자?
이거 종이 빨대.
그거 근데 친환경 플라스틱이잖아.
아, 진짜?
옛날 그 플라스틱이 아니야. 좀 이렇게 만져보면 어, 좀 이렇게 뭐라 해야지?
그래도 종이, 종이 빨대가 아니야.
거의 한 시간 기다려서 받은.
진짜?
어, 엄청 오래 걸렸어. 우리가 거의 한 시간 있던 것 같은데?
아, 비싸, 비싸긴 하네.
어.
귀엽다. 귀여워.
내 코끼리가 좀 더 현실적인데?
코끼리 맞춰 입고 지금 중년부 기다리고 지친 중년부. <laughs>
이쁜 누나들이 막 이렇게 머리 마사지 해주고.
아, 모닝글로리 콤보? 오, 덮밥 이렇게 나오는구나. 그러게?
진짜 맛있겠다.
오, 대박.
어.
맛있겠다. 다 나왔나? 하나, 둘, 셋. 아니야, 아직도 안 나왔어.
어.
어. 반새우 아직 안 나왔고, 일, 이, 삼, 사.
여기다 이게 손을 이렇게 먹으면 되겠다.
두 개 더 나와야 되는데? 뭐가 안 나왔지?
몇 개 시켰어?
여섯 개. 네.
근데 이렇게 해서 오만 원인 거야?
응.
싸다.
대박이야.
한국에는 피자 파스타 하나씩 시키면 오만 원이야.
그니까. 살라다낭 비치의 수영장. 근데 사실 엄청 추워요, 지금. 이게 미케비치잖아.
여보는 해야지.
야, 근데 이거 진짜 열정 있어야겠다, 이거. 이 바람에. <laughs> 비바람을 들고 <laughs> 놀겠다는 열정 하나만으로.
어, 수영복까지.
<laughs>
어, 진짜 수영, 수영 코치님 같아.
제대로. 그니까.
갈았다. 그리고 다들 안 들어갈 필인데, 지금.
나 혼자 엔딩이야.
<laughs> 심장 마사지 좀 해. 아, <laughs> 개 추워 보여. 누가 봐도 추워, 지금.
아, 이거를?
아닌가?
사다 놓을까?
뭐?
아니 진짜. 왜냐면 거기서 나가서 사는 돈을 아끼, 아끼는 컨셉으로 바라보면 충분히 살만한 어 그게 있어.
먹을 것 같긴 해요.
남으면 싸가면 되지.
그래, 나가, 남으면 싸가면 되긴, 되긴 해.
그래.
나랑 싸가.
남을까 이게?
삼백삼십짜리라.
내가 한번 우선 보자.
넴모이.
이거 얼마였지?
사천 원, 오천 원 정도 하나 보다, 오천 원.
와, 씨, 대박이다. 진짜 맛있어. 진짜.
그러니까 오천 원 하나 봐.
몇 병, 몇 병 사야 돼서?
오늘도 꽤나 많이 샀구만.
육백사십 그램.
아. 와. 사진 찍어, 사진, 사진.
사십, 사십오.
아, 아, 개웃겨.
아!
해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생각보다 늦게 눌러야 돼요.
아, 아!
아.
아, 이거 맥주야?
응. 까만.
아마
아, 이거 맥주 따라 먹으라고 준 건가?
맛있을 것 같아. 냄새가 장난 아닌데?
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지. 김치요. 김치의 느낌.
맛있게 드세요.
대박인데?
와.
맛있어?
맛있어.
미쳤다.
전반적으로 다
여긴 꼭, 꼭 와야 되는 곳이었네. 이거 어떻게 해?
와우.
해주나?
어, 도와주시지 않을까요?
그러게. 와, 대박이다.
나중에 가야겠다.
대박이야. 그러니까 새우도 까주고 막 이 다 잘라주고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서리가 에그 안 되매. 너는? 근데 그냥 에그 두 개랑 소고기 두 개 한 다음에 어, 어, 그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반반씩 먹을까? 그래? 그래? 그러면은
그 너네 먹는 거에만 오이를 빼면 되잖아.
어, 어, 우리, 우리 한 개씩, 이거 한 개씩만 빼달라고.
응. 깨 먹어. 어, 안녕하세요. 어머. 우와. 감사합니다. 큰 걸. 망고도 맛있어.
응?
망고.
방금 더
양말 신는 거야? 아.
젖어가지고.
낭만 지린다, 근데 오늘.
괜찮다, 이거 양말 이렇게 하는.
어, 형이 똑똑한데?
나도 양말 하나 주면 안 되냐? <laughs>
어, 김치 양말 줄까?
이렇게 넣어서. 여보, 어때?
씨가 와. 낭만.
여기 딱 딛고 선제 업고 뛰어. 그
재밌다.
<laughs> 어디?
오, 판다.
얼마 얼마? How much? How much? 오십만 동. <laughs> 에어팟 프로 맥스 대박이다.
Pro. Đây, Đà Nẵng review.
How much?
Yes, something on the Mana Korea.
How much? 삼십만 동? 어, 진.
Oh, Mana Korea good review my shop. Check them out. I show.
왜 왜요?
Yeah, review good review.
아, 리뷰.
Yeah, don't worry. Yes, check them out.
뭔가 좋다는 리뷰가 있었나봐.
아, 아,
Check them out, check them out. Good review, you go. Yeah. 삼십팔만.
아, 아.
왕왕왕 친절해요. <laughs>
Yeah, good review.
아.
Yeah, 한 개, 두 개 깎아줄게요.
오케이.
아.
After I have dinner, I will come.
밥 먹고, 밥
아,
오케이, 오케이.
먹고.
많이 깎아줄게요.
아, 오케이.
Okay, don't worry.
여기 어디야? 삼십팔 번.
삼십팔 번.
우린 다시 오기로 했다. 이거야?
어?
이거야?
어. 냄새나? 근데 이게 푹 익어야 맛있는데? 이쪽도 있어.
작은 거 같기도 하고. 작은 거. 근데 진짜 한 번은 먹어봐. 먹어는 보겠지.
어. 그래, 오픈해줘, 오픈.
아, 잠깐만.
왜?
냄새가 나니까. 한다?
응.
아, 근데 사실 그렇게 막 역하지 않아. 너무 익숙해져서 그런가?
계속 맡았던 냄새여가지고.
왜? 어때?
역해?
아, 역하진 않거든? 아, 근데 좀, 난 오히려 좀 고기 냄새 같아.
거기는.
썩은 거 아니야?
예.
<laughs>
<laughs>
아, 좀 심한데?
아, 좀 빡세긴 한데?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언니, 언니, 언니 한번 해봐.
우리, 아니, 이거 하나를 다 먹어야 돼, 일단.
어?
우리 한 커플이 하나씩은 먹자.
두 개야. 그니까.
혹시 맛없더라도
의무감을 가지고.
안 먹는 선...
그, 그렇게 먹는 거야, 원래?
이게 오는 거야?
아니, 원래 손으로 들고 그냥 이렇게 먹.
와, 근데 되게
이게 이거.
무슨 표정이야?
어, 근데 나쁘지 않아.
어? 왜? 아, 이거 거의 그 까나리 액젓 먹었을 때.
아니 근데 지금 코 아파 살짝 나 진짜로.
아, 근데
아, 개웃기다.
어?
어? <laughs> 나만 죽을 수 없다. <laughs> 나만 죽...
응,
아, 진짜?
나 코 아픈데 지금?
응.
나 진짜 코 아파.
냄새랑 달라.
아, 진짜?
그 냄새랑 다르다니까?
나 좀만 떠줘.
나쁘지 않아, 진짜.
도전, 도전?
나 도전, 나 도전?
응,
이거 그냥 이게 퍼서 먹으면 되는 거야?
응.
어디가 맛있어? 이쪽이 맛있어?
똑같지, 뭘. <laughs>
아, 나 코 아파 진짜.
아니, 뭐 다르잖아.
냄새랑 달라. 맛이 달라.
어? 오, 좀 느낌이 다르다. 어?
진짜 크리미한.
그치, 그런 느낌이지.
응.
어, 너무 많이 묻는데?
아, 그래, 나 처음에 너무.
진짜 코 아파.
어?
오!
괜찮지?
야, 이거 대박이다.
냄새랑 다르다니까?
<laughs> 의심의 눈초리, 개웃겨, 의심의 눈초리.
먹어봐. 어때?
오히려, 아니, 오히려 포도맛.
얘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어, 뭔가 좀 맛있는데?
까만.
까만, 까만.
까만.
가자.
아, 이거 먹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진짜 멋있다, 근데.
응.
어, 물어봐야겠다.
얘 오이 없어 보이는데?
열어봐야 돼, 그렇게?
다 없는 거야.
그러니까 다 없는 거 아니야?
얘 오이 없어.
맞아?
어, 얘 오이.
다 없는 거 같은데? 오이가?
응.
사만 đồng.
아, 사만 동 이천 원?
No linen nên là y man đồng này. Con này là sa man đồng. Còn ba ba chỉ là y man đồng. Ok.
괜찮아?
바지, 바지는 이만 동.
Ba chỉ ba chỉ là y man đồng. Còn này là shipper là ok. One hour.
One hour? 오케이.
One hour.
야네, 야.
응, 까만. 오, 여기는 뭔가 디아이와이 스타일이네.
그니까.
<laughs> 나는 소금 커피 시켰어.
오, 맛있겠다, 그거.
없는다.
우와.
이게 뭐야? 여기인 것 같아. 아.
다른 거지.
어, 완전 여기는 그냥 한국 식당이네.
한국 식당이지.
음, 그러니까 비싸.
비싸, 비싸.
거의 칠, 팔천 원에 여기는. 응.
아, 진짜?
어머니를 위하여 한잔하겠습니다.
짠. 그 소스 넣고 라임 짜고 섞어서 먹는 것 같아. 음, 진짜 얼큰하게 생겼다. 어? 분짜 나오면 자리가 없는디?
five hundred plus two fifty. 아, 여기 있네.
여기 어. 백짜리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어, 백 여기 있네.
어.
이거 얼마지?
너무 뭐 말씀하시는 거야?
어? 아니 구경할 것. 구경하고. 정찰제는
멋있다, 유람선 봐.
야, 너무 멋있다. 와.
오, 사진 찍어줘?
어? 어.
멋있다.
와, 여기 용다리.
핸드폰 조심해라.
너무 멋있다. 두 번째 시도인데 여전히 비가 오는군.
아, 지우개 소문 받았는데 이건 바닥에.
<laughs> 삼 대 미향이라 그랬는데.
근데 멋있어.
오, 멋있다. 맞아. 발바닥 아파.
아, 못 씻는다고?
못 가니까 못 쉰다.
그러네. 아쉽다.
아쉽다.
와, 근데 진짜, 진짜 빡 튀었다.
와, 멋있다.
그치?
어.
와.
오.
와.
그러니까. 여기서 수영하겠다.
진짜 찐 로컬 가격. 야장 분위기 제대로인데?
맞아. 근데 우리 뭐, 그래 타야 될 것 같은데?
그래, 급하면 타지 뭐.
응.
아, 와.
와, 대박이다.
대박. 진짜 베트남에 와서 이 맛있는 맥주를 맛보세요. <laughs> 맛있다.
달다, 진짜 달다.
이 리터짜리 생맥주 대박이다. 드럼통 아니야, 드럼통.
어, 된거 같은데?
아. 혜연이 이거 물이라도 채워. <laughs>
짠. 다음에 또, 다음에 또 놀자.
까야지, 까야지. 짠!
낭만 쩌. 이거 누가 시켰어?
혜연이.
이게 내 거야?
어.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따뜻해요.
따뜻해요가 맛이야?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와.
거의 막 호화롭게 먹어도 이만 원 나오는데.
맛있다, 여기. 근데 이게 진짜 동남아긴 하지.
맞아.
서인들의 중범죄로 항공보안법에 의해 엄격히 금지됩니다. In addition, tampering with emergency exit.